맛있고 멋있는 중앙아시아. ACC 친구들 안녕하세요. 세계는 넓고 이 넓은 지구 중 우리는 아시아라는 곳에 살고 있어요. 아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땅이 크고 사람도 많이 사는 곳이에요. 아시아는 위치에 따라 5개로 나뉘는데 우리가 함께 살펴볼 곳은 바로 중앙아시아예요. 중앙아시아는 정착민과 유목민의 문화가 서로 만나 독특한 문화를 이루는 곳인데 유라시아 대륙의 중앙에 위치하며 과거에는 중개무역으로 크게 번성하기도 했어요. 중앙아시아에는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이라는 나라들이 있어요. 이름에는 공통으로 스탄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데 스탄은 땅이라는 뜻으로 카자흐스탄이라고 하면 카자흐 사람들의 땅이라는 뜻이에요. 높은 산과 거대한 사막, 넓은 초원 등의 자연환경이 펼쳐 있는데 세계의 지붕으로 불리는 파미르 고원, 카라쿰 사막, 키질쿰 사막, 텐산 산맥, 사라르카 초원과 호수, 시르다리아 강 등이 대표적이에요. 지리적 조건 때문에 기온의 차이가 크고 비가 자주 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다양한 자연환경을 극복하며 살아가는 중앙아시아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알아볼까요? 어떤 옷을 입을까요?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옛날부터 입던 옷들인데 색깔도 다양하고 무늬도 예쁘죠? 면, 울, 실크 등을 소재해 전통 문양을 화려하게 장식해서 입는 것이 특징이에요. 옷을 만드는 재료는 주로 가축으로부터 얻거나 무역을 통해 수입한다고 해요. 초원을 이동하며 살기 때문에 옷이 매우 중요해요. 초원의 이곳저곳을 옮겨 다녀도 가볍고 튼튼하게, 말을 타고 이동할 수 있도록 가볍고 편안하게, 그리고 초원의 추운 밤, 겨울바람에도 끄떡 없어야 해요. 양, 낙타 같은 가축의 가죽이나 털로 옷을 만들어 입기 때문에 아주 따뜻하답니다.
옷과 함께 모자를 많이 쓰는데 종류가 아주 다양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엘레책, 칼팍, 또뿌, 말라하이, 째베제이. 이 모자들을 쓰면 추운 날씨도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어떤 음식을 먹을까요? 중앙아시아의 사람들은 어떤 음식을 먹고 살까요? 물이 귀해서 기름을 많이 사용하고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생각만 해도 군침 돌지 않나요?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중앙아시아 사람들의 식사 예절을 알아볼까요? 식사 예절에는 중앙아시아 사람들의 문화가 담겨 있답니다. 식사 전에는 기도를 하며 감사한 마음을 가져요. 기름진 음식이 많아서 꼭 차를 마셔야 해요. 우리가 흔히 먹는 돼지를 유목민은 먹지 않아요. 중앙아시아에 사는 많은 사람은 이슬람교를 믿는데 이슬람교는 돼지를 먹는 것을 금지하고 있어요. 이러한 종교적 이유로 먹지 않기도 하지만 물이 부족하고 유목 생활을 하는 중앙아시아에서 돼지를 기르는 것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자연환경의 영향으로 먹지 않는다고 해요. 중앙아시아의 대표적인 음식들을 알아볼까요? 만띠, 우리가 알고 있는 만두하고 비슷한 음식이에요. 플럽, 기름을 많이 넣어서 만든 볶음밥이에요. 난, 난은 밥처럼 먹는 빵이에요. 샤슬릭, 양념한 고기를 꼬치에 구운 음식이에요. 꾸뚜르, 가축의 젖으로 만든 요구르트인데 치즈 맛이 나요. 샤슬릭은 우리의 꼬치구이와 비슷한 음식인데 만드는 법도 비슷해요. 먼저 고기에 양념을 한 후 양념이 고기에 충분히 배면 꼬치에 꽂아 불에 구워주면 완성이에요. 고기뿐만 아니라 야채나 해산물 등을 이용해서도 만들 수 있어요. 뿔럽은 볶음밥인데 기름을 많이 넣고 만들어서 기름밥이라고도 해요. 끓는 기름에 다양한 채소와 고기를 넣고 튀기듯이 볶다가 쌀과 육수를 넣어 만들어요. 기름이 많이 들어가서 느끼할 것 같지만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오히려 담백한 맛이 난다고 해요. 우리나라의 음식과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지 않나요?
사는 곳은 서로 다르지만 각자의 환경에 맞춰 알맞은 조리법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고 있어요. 우리가 사는 아시아는 서로의 문화가 다르지만 이렇게 비슷한 부분도 많답니다. 우리가 만났던 중앙아시아 말고도 아시아 여러 나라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안녕!